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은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교회 앞집에 새로운 분들이 건물을 매입하여 이사를 들어온다고 합니다. 살던 분들이 이사를 가자마자 그 다음날부터 며칠 동안 공사가 시작됩니다. 첫날과 이튿날 보니 엄청난 양의 쓰레기를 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그 집에 사시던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치매 증상이 생기고 이상한 습관이 생겼다고 합니다. 남들이 내버린 물건을 집 안으로 가지고 온다는 것입니다. 그런 물건이 집에 쌓여서 한 번은 폐기물 처리업자를 불러야 할 정도였는데 이분들이 이사를 가고 난 뒤에 버려야 할 물건들이 꽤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집이 새로 수리되고 새로운 집주인들이 입주하기 위해서는 쓸모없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쓰레기 같은 물건들을 먼저 버려야 합니다. 세례 요한이 등장하면서 맨 처음 외친 메시지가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의 삶이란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의 삶입니다. 그런 삶을 누리기 위해서 먼저 선행돼야 할 것이 있습니다. 회개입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회개를 저는 아주 쉽게 생각해 봅니다. 우리 안에 잊지 말아야 할 것, 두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가치가 없고 영적인 유익이 없는 그런 행위나 일들입니다. 우리 마음에 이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과 같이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 마음에 가득한 이 가치 없고 더러운 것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합니까? 집안에 쓸모없는 쓰레기 같은 물건은 내버리면 됩니다. 우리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잘못된 가치관이나 죄의 기억들이나 습관들은 어떻게 처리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내 마음에 품고 있었던 이것을 하나님 앞에 내놓아야 합니다. 내가 잘못되었음을, 잘못된 것을 품고 사는 것을 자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의 시작은 죄된 삶을 고백하는 것부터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를 할 때 하나님이 해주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우리 죄를 사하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과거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죄는 시간이 지나서 잊어버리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대로 두면은 그 죄값은 사망이라고 하지요. 내 안에 자리 잡고 저주와 진노 앞으로 나의 삶을 끌고 가는 이 죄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 죄를 해결하고 용서하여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자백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이렇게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 새로운 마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하나님을 모시고 새롭게 살기 위해서 회개하면서 자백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런 새로운 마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에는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먼저 필요한 것이 회개입니다. 우리 속에 든 것, 쓰레기 같은 그런 행실이나 기억들을 하나님 앞에 자백하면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인생으로 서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회개입니다. 당신은 회개하셨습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가득한 더러운 생각과 행실, 기억들을 주님 앞에 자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의로움과 평강, 기쁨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